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우리가 믿는 믿음에는 확실한 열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복음을 누군가에게 나누어 주면 그곳에 하나님이 맺게 하신 열매의 풍성함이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개인과 주변에 열매 맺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나누는 믿음은 누군가의 눈을 열어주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개인의 삶에서 실제적이고 현실적이며 능동적이고 매력적인 분으로 바라보게 하는 변화의 열매를 맺게 하고 암담한 삶이 빛으로 무지한 인생이 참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에 대한 앎으로 나아가는 행동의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나누는 진리는 사단의 세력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결단의 열매를 맺게 하고 수많은 죄인의 연약함을 해결할 수 있는 답을 얻게 하여 그 속에서 치유와 능력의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의 결과들은 우리들의 인종이나 성별, 국적과 전혀 상관없이 모든 믿는 자들의 삶에 실제적으로 열리게 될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이 이러한 열매를 개인의 삶과 우리가 함께 생활하는 모든 이들의 삶에서 얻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믿음에 열매가 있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